안녕하세요. 발품중고차 이상윤 팀장입니다. 오늘은 처음에는 부천으로 방문해 주셔가지고 설계를 좀 받으시다가 원하시는 차량이 없으셔가지고 다음을 기약하고 다시 한번 돌아가셨었어요. 회원님이 직접 찾으신 물건을 저한테 이제 허위 검증을 하셔가지고 이 뒤에 있는 차를 보셨는데, 이거는 인천에 있는 K5 차량이시고 14년식 2만 킬로밖에 안 뛴 차량이에요. 아직 신차 보증도 남아있고 이 차를 회원님이 직접 찾으셨어요. <laughs> 대단하시죠? 그래서 제가 추천드렸던 차량보다 더 좋은 차량을 잘 찾으셔가지고 이 차량 구입하시는데 바로 도움을 드렸고요.
이렇게 좀 첫 차라 떨렸는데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좋은 차 살 수 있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, 예, 앞으로도 이런 살 기회가 있으면은 지인들한테 추천도 하고, 그리고 예, 일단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예.
네. 저희 발품중고차 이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<laughs>
그리고 회원님이 이제 처음 차량 운전하시다 보니까 조금 모르시는 거 많고 하시는데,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차량에 문제가 생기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.
네.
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지금 출고 작업 다 돼서 앞에 번호판을 찾으러 갈 예정입니다. 오늘 고생하셨고, 그리고 뒷타이어가 많이 트레이드가 없는데 타이어 작업까지 해서 마무리할 겁니다. 저희 발품중고차 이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